사도행전 8장 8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될 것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마음이 무엇으로 가득한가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텐데요. 첫 번째는 큰 기쁨, 두 번째는 악령 가득입니다. 첫 번째는 큰 기쁨인데요. 오늘 부른 찬송과 같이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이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 마음에 흘러 넘쳤다는 거예요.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우리 아이들 등원할 때 가끔씩 민들레 홀씨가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그것을 꼭 따다가 후 불기를 좋아해요. 민들레 홀씨를 불면 어떻게 되죠? 바람에 흩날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방으로 퍼져서 생명력이 곳곳에 심겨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와서 다들 흩어졌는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교인들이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교회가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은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셔서 다른 생명들을 많이 탄생시키신 거죠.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갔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났나요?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가고 각종 병든 사람들이 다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성에는 기쁨이 충만했는데 작은 기쁨이 아니라 어떤 기쁨이요? 큰 기쁨이 있었다. 여러분, 기쁨이 있으십니까? 세상에는 사람이 만든 모조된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도파민 중독돼서 살아가죠. 각종 미디어들과 술 중독, 마약 중독, 그 도파민 중독에 빠져 살아요. 금연, 금주, 마약, 도박, 의지로는 끊기가 힘든데 한번 결심을 해도 다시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 중독을 어떻게 끊을 수 있습니까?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내 힘과 능으로 되지 않는 것들을 성령의 임재로, 예배로 끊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인가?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고요. 두 번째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기쁨이다 하는 거예요. 대인기피증에 걸려서 한낮에 물들어왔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목마름이 해결되고 나서 물덩이를 버려두고 대인기피증이었는데, 우울증이었는데 그 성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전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기쁨이 있는 사람의 모습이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기쁨도 있어요. 우리 15절 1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16절 시작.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여기서 두 가지 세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세례, 물세례예요. 물세례는 신분의 변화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 우리 신분이 변화되었다는, 여러분 우리가 이 기쁨 가운데 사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 무슨 세례가 임했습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는 역사가 나타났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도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물세례 받을 때 성령도 함께 받는 것 아니냐라고 여러분 이야기를 하는데 사도행전에 보면 좀 다르게 나와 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에게 물세례를 받았고 예수님을 믿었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성령의 세례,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에베소서 19장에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질문을 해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 에베소 교인들이 우리가 성령이 있음을 들어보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안수할 때 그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예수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변함없는 사실인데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는 역사가 다른 시간에 나타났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물세례는 누굴 위해서 받을까요? 나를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내 죄가 사함받고 씻음받았다 하는 것을 온 세상에 공포하는 거죠. 성령 세례는 누굴 위해서 받을까요? 타인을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전도하고, 여러분, 세상을 위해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신자가 그래요. 예수님 믿지만 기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고 우중충하게 메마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주일에 교회 오려면 아주 애쓰고 악을 써서 교회에 오는 사람이 있어요. 찬송 한 줄 부르기가 힘들고 기도할 능력이 없고 전도할 마음도 생기지 않는 거죠. 아주 메마르고 고갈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반면에 성령의 사람 어떻습니까? 주일 예배가 기다려져요. 여러분, 그런 걸 느껴본 적이 있으세요? 아, 이 예배 시간이 좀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흐르는 걸까? 그 정도로 예배를 기뻐하고, 왜 찬송가는 4절밖에 없나? 50절까지 있으면 좋겠다. 중국에 선교 중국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200절이 넘는다고 해요. 한 번 부르는데 1시간 걸린대요. 근데 중국 사람이 그 오밀조밀하게 이 좁은 공간에, 요만한 공간에 400~500명이 다 붙어 앉아가지고 찬양을 눈물로 부르는데요. 그 선교 중국 1시간 부르고 또 처음부터 1절부터 또 부르고 몇 시간 동안 그렇게 부르면서 눈물과 감격으로 예배 드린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마귀와 싸워 이기고 세상과 싸워 이기고 죄와 싸워 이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들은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구원을 받았을 거예요. 가룟 유다 빼고는 다 구원을 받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서 그들은 다 눌려 있었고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장에 성령 받았을 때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도하고 땅끝까지 제자의 삶을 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성령님께 사로잡힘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큰 기쁨, 천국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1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어떻게 받았느냐? 성령 충만과 신령했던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함에 성령 충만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요, 기도를 뜨겁게 하면 성령의 그 충만이 빨리 임하는 것입니다. 신령한 사람의 안수를 통해서도 성령 충만이 임하고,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할 때 말씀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그 집에 가득히 모든 사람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충만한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님을 만나고 돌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첫 번째, 여러분, 큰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은 성령님이 임할 때 여러분 느끼게 되는 거고요. 자, 오늘 두 번째는요, 사탄이 역사할 때 악독으로 가득해진다는 거예요. 이 성령이 충만한 사마리아의 현장에 사탄의 공격이 있었고, 여러분, 시몬이란 사람이 죄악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이 시몬의 직업은 뭡니까? 마술사였어요. 정확히 말하면 흑마술사였는데, 그 사탄의 능력, 악한 영의 힘을 빌어서 각종 역사를 일으켜 명예와 돈을 얻은 사람이었죠. 10절에 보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시몬을 따르더라. 부지한 사람뿐 아니라 고위층 지도자층까지 지식 있는 사람들도 다 이 사람을 무당처럼 따른 것입니다. 이 고대 시대에, 우리 조선시대도 그랬죠. 가족 중에 누가 아프거나 집안에 우환이 생기면 귀신을 찾아가고 무당을 섬기고 문제를 해결하려 했는데, 표면적으로는 문제가 해결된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거의 눈속임이었죠.
그렇게 돈과 명예를 얻어 살던 시몬 앞에 진짜가 나타난 거예요. 빌립 집사가 나타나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각종 병이 낫고 사람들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빌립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나 겉으로는 진짜 믿음 같아 보였지만 실상은 가짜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느냐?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죠. 그때 시몬이 돈을 싸들고 와서 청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안수하는 사람도 누구든지 성령 받게 해달라고. 여러분, 성령의 사역을 비즈니스로 연계시킨 겁니다. 성령을 세속화시키고 상품화시키려고 했던 거죠. 자기 돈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이 시몬은 누구를 대변합니까? 오늘날 교회에 다니지만 여전히 육에 속한 신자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드문드문 교회나 성직을 돈 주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목회자 세미나 다녀왔는데 같은 방을 썼던 목사님이 시골에 개척을 하셨어요. 땅을 사가지고 몇 억 빚을 져가면서 농사 지으면서 힘들게 목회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개척하셨는지 이야기를 쭉 듣는데 아버님이 큰 부자라는 것입니다. 개척할 때 분명히 아버지가 도와주겠다고 했는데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그 아버지가 아들이 목사니까 교회를 매매하고 담임 목사직을 파는 브로커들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너는 내 말만 들어라. 내 말만 들으면 중견교회, 규모 있는 교회 담임 목사로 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아들에게 돈을 들여가지고 목사직을 살려고 했는데 아버지, 저는 차마 양심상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따로 개척을 했는데 기분이 안 풀려가지고 아버지가 아직까지 도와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영어에서 시모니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 시몬에다가 Y자만 붙었는데 그것을 성직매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시몬처럼 돈을 주고 신령한 것을 사려고 하는 것을 시모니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감동해서 돈을 갖고 오죠. 처음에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지만 사람이요, 돈을 받게 되면 마음이 이상해져요. 나중에는 사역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돈이 좋아지고 돈을 안 받게 되면 허전해지고 점점 변질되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변질되고 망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교회를 개척하면서 결심한 게, 제가 뭐 외부 강사를 나가든 외부의 어떤 사역을 하든 가끔 재정을 누가 헌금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온 그 헌금들은 개인적으로 절대 쓰지 말자. 이런 한 푼이라도 선교지 또는 국내의 열악한 교회를 위해서 쓰자. 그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베드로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성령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했느냐? 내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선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예수님의 설교 중에 구원과 믿음에 관해서 말씀하신 구절이 400개 구절이에요. 돈에 관해서 말씀하신 구절이 무려 2489개 구절입니다. 5배나 많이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사람은 돈에 관해서 그만큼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돈을 우상처럼 섬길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자는 돈 문제에 관해서 투명해야 합니다. 언젠가 우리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물으실 거예요. 너는 순결한 신부의 삶을 살았느냐? 거룩하게 살았느냐? C.S. 루이스는 얘기했죠. 신자의 회개는 돈지갑의 회개여야 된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돈벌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이름으로 명예나 다른 외부적인 것들을 얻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절대로 수단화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절대로 축복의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예배의 대상이요, 영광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2절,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돌이키라는 것이죠. 회개란 무엇입니까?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이 시몬이 베드로 앞에서 너의 말처럼 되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했지만 이 본문 어디에도 하나님께 회개했다, 가슴 찢고 통회했다 이런 얘기가 없어요. 역사적으로도 시몬은 완고함과 완악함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출신 순교자인 저스틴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 마술사 시몬은 그 후에 이집트로 가서 흑마술을 더 배우게 되었고 영지주의자가 되었다고, 초대교회에 큰 해악을 끼쳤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영지주의에 여러 분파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시몬파예요. 영지주의 시몬파의 수장이 되어서 기독교 신앙과 여러분 그 이방인의 종교를 혼합시켰던 것입니다. 많은 영혼들을 미혹했던 이단의 수장이 되었던 것이죠. 박태선이라고 아십니까? 그는 원래 남대문 교회 집사였습니다. 이 캐나다 조영택 목사님이 예전에 그분과 아주 친분이 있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박태선 그 장로만큼 겸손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디 식당에 식사하러 가면 가장 늦게까지 남아가지고 일행들의 신발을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하고, 누굴 만나면 90도로 깎듯이 인사하고, 그렇게 정중하고 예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요, 이성복 목사님 집회에 갔다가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이때부터 사람이 변질되는데 능력이 나타나니까 귀신이 막 나가고 병이 낫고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니까 점점 자기를 신격화시키더라는 겁니다. 80년대에 들어서 그가 뭐라고 하느냐? 신약의 98%는 잘못됐고 예수는 마귀다. 내가 재림 메시아다. 그러면서 신앙촌을 세우고 많은 사람을 미혹했다는 것이죠. 박태선은 신발 정리할 때 소천했더라면 차라리 좋았을 것입니다. 그가 겸손했을 때 차라리 주님 곁으로 갔다면 그러면 그 뜨거운 지옥의 형벌을 받지 않았겠죠. 여러분, 우리가 늘 회개하고 진리의 말씀 안에 깨어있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할 수 있다는 것을 시몬을 통해서, 박태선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기는 참 혼란스러워요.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무엇이 하나님 뜻인지 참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늘 깨어있어 우리가 기도하고 겸손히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미국의 1, 2차 영적 대각성 부흥 때 놀라운 말씀들을 많이 증거하고 부흥의 주역이었는데, 그분이 대표적으로 또 하신 일이 부흥운동의 폐단을 조사했습니다. 신앙감정론이라고 해서 부흥운동 중에 나타나는 그 폐단들을 정리해서 후세에 남겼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부흥운동의 치명적인 문제는 영적 교만이라는 거예요.
부흥운동에서 자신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미혹에 빠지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다 생각했던 사람들이 자신이 미혹을 당하거나 마귀에게 오돌될 위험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처럼 순전하여 매일 깨어서 회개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사탄에게 넘겨질지 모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미국이 부흥할 때 기복주의나 은사에 집착한 나머지 교회 안에 혼란 분란을 일으켜서 넘어진 사람들이 우후죽순인데 그들의 특징이 뭐냐? 아무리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해도 자기 방식만을 고집하고 타인의 조언을 듣지 않으려는 완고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교훈 삼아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고집과 교만은 꺾여져야 되는 거죠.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 바알처럼 바로처럼 완고해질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기풍 목사님 사모님인 윤함의 사모님이 자식들에게 다른 특별한 재물은 물려주지 못했지만 마지막 주옥 같은 한 가지 유언을 남기셨어요. 그게 뭐냐? 세상과 짝하지 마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마라. 그러면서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누가 계신가요? 세상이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말하길 우리의 하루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우리의 하루하루는 차곡차곡 하나님 앞에 쌓여가고 있고 마침내 심판대 앞에서 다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교만들을 모두 버리셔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던 분들 위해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무너진 사마리아가 변화되었듯 영적으로 망가진 사람 누구라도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마귀의 궤계가 물러가게 해주시고 우리 삶을 억누르는 어두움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마음을 지키고 영을 지켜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지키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